혹시 본인이 안 맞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지만 좀 불안했던 그런 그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잠시 장연희 선수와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장연희 선수 4조 경기에 폴란드의 줄리타 선수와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자, 장연희 선수 상당히 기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장연희.
자, 장현희 선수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이제 장현희 선수죠.
네.
정정석 지도자가 이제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장현희 선수, 폴란드의 줄리타 선수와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줄리타 선수가 먼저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장현희 선수 직전 경기에서도 상당히 좋은 리듬을 타면서 경기를 치렀고, 장현희 선수의 경기를 모두 다 주목하는 대한민국 관중의 모습입니다.
자, 장현희 선수는 뭐 예선 기록에서도 4등을 했고요. 뭐 무난히 뭐 준결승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저 확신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2명의 선수 가운데 어떤 선수들이 또 한 번 다음 단계에 진출할 수 있을까요? 일단 급격한 경사도를 올라가면서 장현희 선수가 이 폴란드의 줄리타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뭐 대체적으로 장현희 선수의 그 전술은 앞쪽에서 견제하면서 들어가는 그런 그 전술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똑같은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것이 본인의 그런 장점이자 아주 자신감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신감 있게 먼저 선행을 하고 있는 장현희 선수입니다. 자, 폴란드의 줄리타가 또 한 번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초반부터 상당히 급격한 스피드를 올립니다. 다시 한번 장현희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장현희 선수, 자, 빠르게 일단 출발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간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장현희 여유 있게 출발합니다. 자, 이대로만 간다면은 무리 없이 일단은 이 선수가 결승까지 도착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이어가겠습니다. 장현희 간격을 벌리면서 여유 있게 결승점을 통과합니다. 장현희 박수를 뜨겁게 받고 있습니다.
자, 실력적으로 충분한 그런 그 차이가 있는 그런 그 과정이고요.
네.
아, 역시 <laughs> 손을 잡는 그런 모습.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자꾸 이제 장현희 선수가 이제 세계적인 그런 선수로 이제 발돋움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선수들도 인간적인 성숙을 이루어가는 단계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장현희 선수 과거 이제 국가대표 후보 선수였을 때 이제 지도를 많이 좀 해봤거든요.
네.
성격도 좋고요. 열심히 하고요. 매사에 긍정적인 그런 그 선수입니다.
장현희 선수의 승리의 바턴을 이어받는